오늘은 2023년 7월 21일 우리 집의 아침 식단입니다. 각자 식성대로 남편은 빵, 미역국, 나는 밥하고 미역국. 아침을 항상 밥을 먹어야 돼. 남편은 빵을 좋아하니까 빵. 이거는 내 거. 샐러드. 양배추 채를 썰어서 양파 드레싱을 얹고 거기에 보라색 양파도 얹고 양배추 채 썰어서 그래서 먹으면 돼. 이건 베이컨 구워서, 베이컨을 구우면 기름을 안 넣고 구워도 기름이 많이 나오니까 식용에 쓰는 화장지 거기 종이, 그 깨끗한 식용에 쓰는 종이를 가지고 이렇게 후라이팬에서 기름을 다 닦았어요. 닦으면 세 번 닦아도 기름이 나와요. 그렇기 때문에 그걸 사람이 다 먹으면 뱃살이 찌니까 조심해서 닦고 먹어요. 깔끔해요. 그럼 딱 기름기 닦으면. 그러면 이런 채소는 초고추장에 찍어 먹고, 요거는 양배추는 양파 드레싱 먹고, 요거는 그냥 먹고. 원래 짜게 나오니까 소금부터 넣으면 안 돼요. 후추만 살짝 넣어가 덮어야 돼요. 이거 덮을 때. 요건 내가 만든 오이지. 진짜 맛있어요. 오이지.
조금 피클 이래 하면 예.
어? 피클. 피클은 단 거하고 시큼한 거 다 합치지 갖고 피클인데 나는 설탕 안 넣고 그거 안 넣고 소금으로 이렇게 만드는 거라서 아삭하고 예, 그건 맛있어요.
그냥. 진해. 진짜 무읍시다.
예.
응? 무어도 되겠는겨? 무어도 되겠어요? 응?
<coughs> 목이.